독자님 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이 일입니다. 오늘 저희가 주목할 만한 몇 가지 중요한 사안들 좀 깊게 들여다보는 시간 갖겠습니다. 음, 디스플레이 산업 지원 이야기부터 또 요즘 정말 심각한 사기 범죄 문제, 그리고 중국산 부품 보조금 논란, 간호사 역할 변화까지 아, 정말 다양하네요. 네, 기자님과 함께 바로 한번 파헤쳐 보죠. 자, 첫 번째는 디스플레이 산업 그 특별법 이야기인데요. 특히 그 연구개발 인력 주 오십이 시간제 예외 적용한다는 내용이 좀 눈에 띄어요. 어, 이게 워라밸도 중요한데 말이죠. 역시 기술 경쟁 때문이겠죠? 기자님, 중국을 의식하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은데요.
네, 그게 뭐 가장 크다고 봐야겠죠. 중국이 워낙 기술적으로 빨리 따라오니까요. 어, 이대로는 좀 어렵겠다. 이런 위기감이 상당히 반영된 거라고 봅니다. 알앤디에 좀 더 속도를 내서 음, 기술 격차를 벌여야 한다는 그런 절박함 같은 거죠. 국내 기업 보조금 지원 검토 이야기도 같이 나오는 걸 보면 아, 정부에서도 이게 정말 중요하다고 보는구나 싶습니다.
네네.
이 법안은 이제 그 더불어민주당 이재관 의원 주도로 논의 중이고요. 유월 초 넘어서 전문가 토론회 같은 걸 거쳐서 발의될 예정입니다.
아, 그렇군요. 기술 경쟁도 경쟁이지만 또 우리 세금 문제도 참 중요하잖아요. 정부가 중국산 부품을 쓰면서 보조금 받은 전기버스 업체들, 이건 조사한다고요. 이게 국산인 줄 알았는데 막상 까보니까 중국산 부품 비중이 뭐 사십 퍼센트가 넘고 심지어 택갈이까지 한다니 이건 좀 심각한데요.
네, 맞습니다. 이게 결국은 음, 국민 세금으로 나가는 보조금이잖아요. 근데 이게 원래 취지, 그러니까 국내 산업 키우자는 거랑 다르게 뭐 중국 기업 뼈만 불리는 거 아니냐 이런 문제의식이 있는 거죠.
그렇죠.
특히 전기차 같은 이런 미래 산업 쪽에서 이런 일이 있으니 더 민감하게 받아들여지는 것 같고요.
네.
다만 이게 또 그 글로벌 공급망이라는 게 있으니까 무조건 다 국산화해야 하냐 아니면 또 통상마찰 문제는 없냐 이런 균형점을 찾는 게 숙제일 것 같습니다.
아, 정말 어려운 균형이네요. 근데 진짜 더 심각한 건 이건 뭐 우리 지갑을 그냥 직접 노리는 거잖아요. 사기 범죄요. 특히 보이스피싱. 올해 일 분기에만 피해액이 삼천억 원이 넘었다고요? 연간으로 일조 원 넘을 수도 있다니. 와, 건당 피해액도 평균 오천만 원이 넘는다고 하고 이거 그냥 개인이 조심한다고 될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요. 아까 그 이억 오천만 원 잃으신 가족 이야기는 정말 너무 안타깝습니다.
맞아요. 피해 규모가 이렇게 커지는 건 그만큼 범죄 수법이 정말 치밀해지고 뭐랄까 대담해졌다는 거거든요.
네.
그래서 이게 단순히 아, 내가 조심해야지 이런 차원을 넘어선 거죠. 개인 부주의 문제라기보다는 어, 디지털 금융 시스템 자체의 어떤 허점, 이런 걸 파고드는 구조적인 문제로 봐야 합니다.
구조적인 문제다.
네. 그래서 예방도 중요하고 또 피해 봤을 때 어떻게 구제할 건지 이 사회적 안전망을 좀 더 촘촘하게 짜는 게 필요하다. 이런 근본적인 고민이 필요해 보입니다.
네, 사회 시스템 차원에서 접근해야겠군요.
자, 마지막으로 의료 현장 이야기인데요. 그 피에이 간호사라고 하죠. 진료 지원 간호사. 이분들이 골수천자 같은 전문 의료 행위를 합법적으로 할 수 있게 된다. 이런 소식이에요. 이게 뭐 의사 부족 문제에는 좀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또 걱정하는 목소리도 꽤 큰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죠. 다음 달에 간호법이 시행되는데 거기에 맞춰서 이제 한 서른다섯 개 정도 의료 행위를 피해 간호사가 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겁니다.
서른다섯 개나요?
네, 물론 아무나 하는 건 아니고 전문 간호사나 아니면 경력이 한 삼 년 이상 되는 전담 간호사가 대상이고요. 뭐 취지는 당연히 의료 공백 메우고 업무 효율성 높이자는 건데 말씀하신 것처럼 환자 안전 문제는 괜찮은 건지 또 기존 의사나 다른 의료 직역 면허 체계랑 좀 충돌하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도 분명히 있습니다.
네, 그렇겠죠.
그래서 이게 단순히 업무 범위 조정 문제를 넘어서서 전체 의료 서비스 시스템이 어떻게 바뀔 거냐 하는 좀 복잡한 문제랑 맞물려 돌아가는 것 같아요.
아, 오늘 참 다른 이야기들이 디스플레이 기술 경쟁부터 시작해서 보조금, 사기 범죄, 의료 시스템까지 정말 다양했네요. 겉으로 보면 다 다른 뉴스 같은데 이렇게 쭉 듣고 보니 결국은 이 빠르게 변하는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적응해야 하나, 또 뭘 지켜야 하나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. 기자님 마무리 말씀 좀 부탁드릴까요?
네, 뭐 오늘 살펴본 것들이 다 그렇죠. 변화의 속도가 워낙 빠르니까요. 기술 경쟁에서 살아남아야 하고 또 세금은 제대로 공정하게 써야 하고 디지털 세상의 새로운 위협에도 대비해야 하고 고령화되면서 의료 시스템도 바꿔야 하고 결국 핵심은 이런 것 같아요. 어, 산업 경쟁력 키우는 거랑 또 우리 민생 안정시키는 거 이걸 어떻게 잘 조화시킬 거냐.
네, 좋아.
그리고 제도를 바꾸다 보면 당연히 갈등이 생기는데 이걸 어떻게 좀 슬기롭게 관리하고 사회적으로 합의를 만들어 갈 거냐 이런 지혜가 필요해 보입니다.
네, 균형과 지혜 정말 중요한 말씀이네요. 오늘 깊이 있는 분석 정말 감사합니다. 저희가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독자님의 생각에 작은 보탬이라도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